할 일이 없다.
누가 이렇게 강력하게 먹어?
아우, 진짜. 비닐로 소리 진짜.
죄송합니다. 쓰레기 치우느라고 그만.
아,
화난 줄 알았네.
오케이, 오케이.
혼자만 맛있는 거 먹지 말라 그랬지.
저기
미안해요. 너무 맛있다.
<laughs> 뭐 먹어요?
포테토칩.
아, 맛있겠다.
진짜 짱 맛있는 거 먹잖아.
띠에레시 쪼예.
예? 띠?
<laughs>
씨발.
쪼예.
미친 거 아니야?
A,
진짜?
개웃겨.
A 어쩌고?
예.
A, A,
ASMR.
ASMR,
ASMR?
ASMR.
그렇게 어려워.
A 어쩌고가 너무 웃겨.
뭐의 줄임말인 거야?
그거 아는 사람 여기 아무도 없어.
오토 어쩌고 저쩌고 모르겠다.
진짜 길어, 진짜 길어. 오토매틱.
모르겠어. 아니야, 오토매틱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?
오토매틱
뭐지?
오토매틱?
자동이야, 자동? 그거?
혹시 소리가 자동으로 나시는지?
<laughs> 머시기 신드롬 미디어
<laughs> 개웃겨.
매직 마이크?
레제너레이션.
진짜임?
아, 그러겠나요?
아무 개소리지.
구라 같은데 왠지? 구라야 구라.
보쌈.
매직 마이크 그거 아니야?
<laughs> 그리고 마직 저거 스펠링도 틀려서 매직 마이크랑 안 맞잖아.
아무 말 대잔치.
그러게 마이크랑 안 맞잖아.
그니까.
아 진짜 웃겨.
아, Autonomous
콜라 맛도 있어?
음.
우와,
아,
맛있겠다.
Sensory
맛있겠다.
말만 들어도 맛있겠다.
일본에 맛이 많아요.
Meridian